자, 박현철 선수와 손현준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멋진 선수들로 포진이 되어 있고 누구 하나 진짜 여기서 떨어진다고 하면 아쉬울 것 같은 마음이 들 정도의 경기력을 보유한 두 선수입니다.
네. 드디어 결승전에 이 모습이 나올지 네, 아무도 상상 못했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네, 대단하네요.
사실 손현준 선수 입장에서는 박현철 선수와 같은 그 선수의 경기를 보면서 다트의 꿈을 키웠을 텐데, 예.
네. 그렇죠. 아, 네. 네.
지금 네, 아, 그 손현준 선수 표정 약간 조금 네네.
네. 조금 상기돼 보이는데, 네.
아, 근데 또 그래
그래도 뭐, 네, 기들
와.
쏘네요.
좋습니다.
네.
자, 손현준 선수가 선으로 경기를 치르겠네요.
네. 중요한 포인트라고 한다면 손현준 선수의 패기가 얼마나 발휘를 할 것인지, 그리고 박현철 선수의 노련미, 네, 부담을 얼마나 안 느끼고 할지
네, 그리고 부담을 얼마나 또 안 느끼려고 네 할지. 네. 자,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렇습니다. 자, 먼저 선인 손현준 선수 경기 시작합니다.
네. 아, 그래도 뭐 좋습니다. 샷. 네.
와.
아주 좋은 시작을 가지고 있는.
야,
네, 해트트릭.
야, 나이스.
해트트릭이에요. 주눅 들 법도 한데 주눅 전혀 안 듭니다.
네.
네,
관건은 박현철 선수가 이제 지금 일본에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활동을 할 때는 거의 계속 꾸준히 퍼펙트 경기라고 해요. 상대방이 성공 잡으면 퍼펙트로 끝나고, 본인 성공 잡으면 본인이 퍼펙트로 끝내고, 이런 경기를 계속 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떤 노련미가 나올 수 있을지, 손현준 선수도 충분히 퍼펙트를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음,
네.
네, 과연 어떻게 될지. 네.
아,
와, 네, 좋습니다.
와.
네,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아주 좋은 샷을 구사하고 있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네.
진짜 날이 서 있는 플레이죠.
네. 저 뭐 상대, 네.
오늘 게임한 중에는 그래도 제일 이름으로 치면 제일 유명한 선수고 좀 주눅이 들만도 한데, 네, 전혀.
네. 네, 그렇죠. Name value, 네. Name value로 따지면은 현재 지금 손현준 선수가 예선 때부터 쭉 해왔던 선수 중에서는 가장 뭐 하이 랭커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이 벽을 넘을 수 있을지.
그런데
그래도 뭐 샷 좋네요.
와.
네.
오히려 더 집중하고 있는 듯해요.
네.
아, 네. 또 칭찬을 또 했더니 또 네.
하지만 여기에서 <laughs> 네, 한번
<laughs>
살짝 네. 아.
빠져버리는 손현준. 이에 반해서 이제 박현철 선수는 오히려 뭐 조금 무리가 없을 만한 그런 매치업인데 과연 어떻게 될지. 네.
그래도 신중하지 않고.
<laughs> 네.
근데 오늘 박현철 선수가 이렇게 스스로 좀 본인의 플레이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그런 표정을 많이 짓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평소에 보여줬던 모습에 비하면은 자꾸 이제 어깨 경직도 좀 있고 샷도 제대로 안 나오는 모습을 보여줘서 아까 뭐 대기할 때도 잠깐 얘기했는데, 네, 그렇죠.
네, 일단 한웅이를 또 잡았으니까요. 그게 또 네.
네.
같은 팀이라서 아마 한웅이를 잡고 났는데 결승에서 지면
네.
그렇죠.
또 굉장히 그럴 거예요. 만약에 반대로도 한웅희 선수가 박현철 선수 이기 올라갔는데 결승에서 뭐 2등을 했다 그러면 또 막 잔소리 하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네.
<laughs> 네.
어우, 네.
5.
오, 19 트리플을 노려보면서 20을 노려봤지만 여의치 않았습니다.
아.
네, 지금 이제 어레인지를 조금 더
아, 이제
미리 당겨서, 예.
해보려는 네, 선택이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 손현준 선수가 해트트릭을 해줘야 네, 어레인지에 들어가거든요. 네, 좀 빠졌고요.
하나 더.
그래도 158점 어레인지 남기는 손현준
158.
아, 네.
선수입니다.
조금 높네요. 네.
네. 네, 박현철 선수는 브레이크를 노리기 위해서 요전 라운드에서 한번 해봤는데 네.
네, 좋습니다.
자, 둘.
지금 아, 이게 톤 이상 정도는
좀 빠졌고요. 톤은 해줘야죠.
네.
네, 131점.
네. 아,
서로 양보할 수 없다라는 그 기싸움이 느껴지는 듯해요. 화면 밖으로.
네, 그렇죠.
네.
손현준 선수 bull에 18 트리플 두 개인데
네.
불 먼저.
아, 하이 톤 한번 가나요?
high tone out을 가나요?
이야, 하이.
18 트리플 한 번 더.
여기서 4 트리플.
아하! 이야.
<laughs> 야, 42점 남깁니다.
좋은 패기였습니다.
순간, 네.
네.
순간 들어간 줄 알았어요.
저도요,
네.
저도요.
저도요.
네.
<laughs> 자, 이러면
와.
과연 네.
오히려 박현철 선수 기회예요.
20.
아, 20. 어디 가죠?
19 노려봤는데 네, 42점
아. 네.
50으로.
하면서 14 트리플 50점 남겼습니다.
네.
뭐 손현준 선수는 이번 공이를 무조건 킵해야 되고, 네, 네, 좋은, 와,
오.
박현철 선수를 상대로 한 레그를 챙겨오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laughs> 네,
네, 박현철 선수가 오늘 이렇게 확실히 좋진 않네요. 네, 아까 네.
네, 그렇죠. 평소 기량에 비하면
한웅희 선수 할 때는 한웅희 선수가 약간 무너진 경향이 없잖아 있었고요.
그렇죠.
네. 아. 자, 이제 중요한 네.
네, 크리켓 두 번째 크리켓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2레그.
네.
여기에서 네, 그렇죠.
여기서 밀리면 자칫하면 네.
네, 박현철 선수는 무조건 킵을 해야 되는 크리켓이고요.
아, 네.
네, 세븐 마크.
네, 시작 좋습니다.
그리고 손현준 선수는 이걸 브레이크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유리한 그런 플레이가 됩니다.
아, 굉장히 유리하죠.
네, 트리플.
그렇습니다. 야, <laughs> 이에 뒤지지
야하하.
덩달아서 세븐
않는데요. <laughs>
아, 네.
마크.
날이네요.
네.
손현준 선수 아주 좋은 샷, 멋진 샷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18 트리플 노려봤고, 네, 20을 다시 갑니다.
19.
이러면 또 네, 박현철 선수가 오히려 더 부담이 예.
네, 부담이 되죠.
네.
사실 여기서 만약에 게임에서 지더라도 이렇게 보여줄 거 보여주고 지면은 손현준 선수는 잃을 게 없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본인의 기량 다 보여주고, 네, 조금 벗어났는데
아, 네.
자, 그래도 네, 굉장히 집중하는 두 선수입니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박현철 선수 거의 뭐 네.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리는데 이 선수들은 오전부터 와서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장시간 경기를 펼치고 있어요.
네.
네, 체력과 집중력 싸움.
네.
네.
네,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다트는 지구력 싸움이기 때문에 이제 체력과 집중력을 마지막까지 얼마나 끌고 가는지 그게 선수들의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트리플.
아우.
좋네요. 아,
야,
아, 네네.
5마크.
매서운 샷을 날리면서 자, 18 영역까지 챙겨갑니다.
네. 박현철 선수 18을 먼저 노려보고요. 아, 네.
와, 뻣뻣하네요.
조금 샷이 조금 뻣뻣한 느낌을 많이 받는데
네.
네.
자, 18 트리플 가나요?
그래도 아, 네.
아, 20으로 왔네요.
20 트리플.
네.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네. 안정적이게 점수를 늘려놔야 여유로운 운영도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손현준 선수는 여기서 6마크 이상은 해줘야 점수 넘어가게 되고요.
네네.
네,
네.
아,
5마크 동점이 됩니다.
240 대 240.
네, 240. 이렇게 되면은 박현철 선수는 또 18을 노려보고 20을 또 가겠죠?
잘하네요.
네. 먼저 정리를 해낼 수.
아, 20을 다시 노려보는데
네.
트리플 18을
자,
그러면 18.
지우나요?
야.
아, 조금 벗어났습니다.
아, 네.
아, 이거 모르겠네요, 경기. 이번 경기 브레이크면 진짜 유리해지는 손현준 선수인데
그렇죠.
네, 싱글 20 지우나요?
야!
아, 네.
아, 지웁니다.
이거 세게가 확실하게 되겠는데요.
아, 모르겠는데요, 이 경기.
네.
결승전 경기에서 과연 박현철 선수를 상대로 자, 18을 지우나요?
아, 똑같이 응수합니다.
야,
바로 응수하는
네.
그냥 당할 순 없죠. 네.
오버컷 바로 보여주는 박현철.
그래도 내가 선배인데.
네. <laughs> 내가
예.
그렇죠?
박현철이다 이런 걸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네, 손현준
그렇죠.
아직까지는 네.
선수 침착하게 본인 영역 꾸준히 가져가줬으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브레이크는 조금 멀어질 수도 있겠네요.
아.
네.
네,
자, 이번에
집중하고 있는 박현철 선수. 네, 지금 조금 들썩거리는 모습인데 16을 한 번 더 가보고요.
16.
17. 네. 16을 아예 확실하게 더블을 가져갑니다.
가지고 올 생각. 네. 자, 17과 16 두 영역을 챙긴 박현철 선수.
네.
네, 이번에 점수를 많이 내놓으면 네, 괜찮습니다.
점수는 5점 차이기는 합니다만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트리플 한 번 더.
아,
조금 아쉽게도 싱글 4마크를 하면서 점수는 10점 차이네요.
네. 자, 그러면 박현철 선수는
박현철 선수는 싱글로도 점수 오버가 되기 때문에 15를 먼저 지우지 않을까.
그쵸.
네.
트리플 먼저 가요.
네, 15를 확실하게 지워봅니다.
확실하게 하네요. 점수 확실하게 내고.
네,
아, 네.
결승전이니까.
결승전이니까 브레이크를 안 주는 게 관건입니다.
네.
초이스를 가더라도. 네.
자, 그러면 이제 bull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네, 손현준 선수. 아, 그래도 bull감은 정말 엄청난 선수네요. 네, 대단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첫 경기 01도 잡아냈고.
네. 네. 아까 이제 준결승 끝나고 나가면서 잠깐 악수를 해봤는데 손을 떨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손현준 선수입니다.
아. 네.
네, 해트트릭을 하면서
야.
네.
박현철 선수는 찬스를 내주지 않습니다.
네. 네, 이러면서 서로 1대1이 된 상태 역시 결승전다운 무대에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 레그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네.
이 세 번째 레그에 의하여 경기가 좌지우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손현준 선수가 선공을 맡고 있고 지금 두 번째 크리켓 이후에 본인 크리켓 샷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네, 그래도 좋은 샷을 보여줬네요.
어우, 네.
네.
네, 박현철.
자, 이러면 박현철 선수도
네, 과연 여기서 세븐 마크만 해줘도 충분히 기세를 올릴 수 있습니다.
와.
집중력 있게 좀 나오면
네, 아, 트리플 잡고
와.
네.
20까지.
9마크?
막나요?
아! <laughs> 네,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모두가 기대를 했으나 네. 마지막 3마크는 챙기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도 본인이 쉽지 않다라는 걸 계속 보여주고 있는 박현철 선수고요.
네.
손현준 선수는 잘 따라가고 있다라는 걸 상대방에게 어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5 마크.
아, 네. 좋네요.
네, 좋습니다.
아.
97점, 아, 93점 차이.
형님한테 아직까지는 부족해도 그래도 뒤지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라는 걸 보여줬죠.
잘 따라가고 있는 걸 보여줘야 되고요. 아, 조금
하나 빠졌네요.
아, 네.
벗어났는데.
점수 가야죠.
네.
네, 6마크 171점, 31점을 벌리는 박현철 선수고요.
네. 네, 5, 5 쏘고, 네, 6 마크 10.
이제 두 선수의 팽팽한 20과 19 싸움에서 어떤 선수가 먼저 상대방 거를 커트하면서 들어갈지 그게 주목이 됩니다. 아, 3마크
아.
싱글로 다.
찬스가 나왔죠.
이 박현철 선수가 기회
네, 바로 트리플이면 20 트리플 바로 지우러 가도 되고요. 20 바로 지우고요.
지우네요.
야.
19 트리플 여유 있죠?
집중.
네, 한 개 더.
화이트 홀스로, 아, 범스로, 네.
아, 네. 여기서 9마크를
넣었습니다.
아, 네.
찍으면서 브레이크까지 한 발 더 앞서가는 박현철
야.
아, 이러면 네.
선수. 야, 역시 찬스를 내주면 바로 넘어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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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네.
그러나
그래도 아, 조금 벗어났습니다.
네, 그래도 많이 밀리지, 막 이렇게 멘탈이 많이 확 나가진 않네요.
네, 그렇게요.
네.
멘탈이 되게 좋은 선수 같아요.
네. 네, 트레이닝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는 손현준 선수고요.
네, 뭐,
네.
18 지우고 여기서 white horse가 나와버리면 어려워지죠.
와.
네, 아, 안정적으로 가네요.
네, 5 마크.
어허, 네. 상대방을 뭐 인정했다는 뜻도 되고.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white horse try를 안 하고 점수를 가면서 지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손현준 선수가 위협적이라는 반증이 되겠네요.
네.
네, 샷 좋습니다. 와, 패기!
와!
네.
<laughs> 나 19를 지어버리는 모습.
승부사인데요, 승부사. 네. 아니,
과연 박현철 선수한테 이게 먹혔을지.
샷이 되게 부드러운데 엄청 날카롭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예 안 돼요.
16, 네, 17, 15까지 지우나요?
야, 15! 아,
아,
아, 네.
그래도 시도는 진짜 좋았습니다.
6마크. 네, 좋은 시도였습니다.
네.
네, 점수 차이는 한 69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정말 대단한 패기를 보여주는 손현준 선수네요. 네, 침착하게,
자.
아.
아하.
7마크.
야.
야, 자,
아니, 원래 이렇게 대선배님들 앞에서는 좀 이렇게 쫄기도 하고 당황도 할 텐데 전혀 그런 모습 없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그런 게 전혀 없네요. 네.
네.
핵이
네, 패기 좋고요.
자, 그러면
불 가나요?
네, bull 가야죠.
예.
Bull. 여기서
하나 더.
한 번 더 double bull.
마무리를, 조금 아쉽습니다.
아. 야, 이러면 위험할 수 있죠. double bull 두 개 맞으면 네.
네, 그렇죠. 지금 9점 차인데,
역전이라서.
네.
자, 손현준 과연, 네, 역시 너무 큰 찬스를
아, 네.
더블 bull.
줬나요?
더블. 아.
아쉽습니다.
네.
여기선 네.
네, 조금 어렵네요.
불 가야죠, 박현철.
네, bull 바로 가야죠.
네.
지금 이제 박현철 선수는 이거 브레이크 잡으면은 01 선공을 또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후배에게 아직은 멀었다 참교육을 보여줄 것인지.
네, 네, bull 하나, 네, 들어가면서
네.
이야, 나이스.
브레이크.
자, 이러면 박현철 선수가 세 번째 레그를 가지고 가면서 2대 1로 앞서가고 01 게임의 선도 함께 잡습니다.
네, 네. 손현준 선수 아쉽네요.
아, 네.
중간에 3마크 아쉬웠고, 네, 네, 대단했습니다.
아, 그래도 엄청 훌륭하게 쐈는데 네, 박현철 선수가 무너지질 않았네요.
네, 네, 워낙에 저력 있는 선수고, 그리고 이제 박현철 선수가 경험이 많다 보니까
네.
그렇죠.
별로 그렇게 영향을 끼치지 않았어요. 손현준 선수의 그런 패기가.
네, 개의치 않는 듯한 느낌입니다.
네, 그래도 01에서는 손현준 선수의 현재 모습 그대로라면 충분히 브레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과연,
아, 살짝 네.
하지만 네, 많이 흔들렸죠.
흔들리나요? 네.
벗어나는 모습.
네, 투온 가서 네, 다시 기회를 엿봐야죠.
네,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자, 여기서 무너질 순 없죠?
네, 아주 잘하고 있는, 네, 손현준 선수였고요.
네.
박현철 선수 입장에서는 한웅희 선수보다 오히려 까다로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오?
왜냐하면 처음 시작할 때 손현준 선수의 패기도 좋았고, 이제 첫 경기이다 보니까
아, <laughs> 아.
네, 7점 이거 크죠.
<laughs> 아, 크리켓 막판에 좀 살아나나 싶었는데 01간에 다시 또 뻣뻣해지네요, 어깨가.
아, 이렇게 되면은 아, 네. 네.
자, 이러면 손현준 선수의 완전 좋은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네, 찬스 그대로 살리는
찬스
네.
손현준 선수였습니다.
아이 뭐 이 정도면 네, 지금 성공 잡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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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톤입니다.
네.
브레이크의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한 라운드였습니다. 여기서 박현철 선수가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네.
아, 근데 7점은 네, 컸네요.
네. 그렇죠. 7점 크죠. 한 라운드를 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죠.
외려 근데 7점 쏘고 나서 약간 네, 샷이 좀 네.
네. 네, 좀 더, 네, <laughs> 좀 더 잡혔습니다.
네. <laughs> 자, 손현준.
네. 손현준 선수는 충분히 계속 이어가줘야 좋고요.
네, 흐름을.
빠지지만 않으면 아!
아, 이게 두 발이 여기서 빠지네요.
아, 네. 이렇게 되면은 또다시 찬스가 오는 박현철.
네. 한 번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는데, 와, 보란 듯이.
네. 네. 아, 오히려 샷은 네, 좋아졌습니다. 네.
네.
와.
Double bull. 네, 해트트릭.
하하.
집중력이 살아나는 박현철 선수네요.
야. 이게 바로 박현철의 무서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7점 네.
네, 7점이 상당히 컸을 텐데 오히려 개의치 않고 네, 약이 됐고요.
약이 됐네요. 네.
오히려 손현준 선수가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아,
네.
네, 아직 모릅니다.
이제 네, 모릅니다.
네, 네.
어떤 선수가 먼저 어레인지에 들어갈지.
286 대 284.
네, 286. 도네리, 아, 네, 해트트릭 해도 136점. 네, 샷 좋고요.
하나 더.
네. 아,
네.
아, 네.
136점을 그대로 남기는 네, 샷이 살아버렸습니다.
<laughs> 잘 살아났네요, 갑자기.
네.
7점 잘 쐈네요, 차라리. 네.
네.
<laughs>
<laughs> 손현준 선수는 해트트릭 하면 134점이 남고요.
<laughs>
아, 네, 이렇게 되면
하나 빠졌어요.
네, 아직 있습니다.
bull만 노려서는 아, 네,
불 되면 있습니다. 177. 네.
네, 177.
177. 어렵지만 어레인지에는 들어가는 손현준.
자, 그러면 먼저 아웃차트가 뜨는 박현철 선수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지.
네. 136점 bull bull 18더블.
자.
자, 샷이 살아나고 있는 18더블 먼저 노리죠.
Bull.
네, 18더블.
자, bull 한 방이면
나!
승리입니다.
<laughs> 야!
야! 첫 세트 손현준 선수에게 내어주고 내리 세 세트를, 셋 레그를 다 가지고 가면서 결국에 스테이지 1의 승자는 네, 박현철 선수가 됐네요.
네. 박현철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 아.
아, 중간중간에 실수가 좀 있.
네.